야, 앉아라. 가만히 있어라. 할배가 다 준다. 이 시저인데, 이게 부산에 계시는 구독자님이 해탈이 주라고 한 번씩 몇 달치분을 이렇게 보내줘요. 해탈이는 하루에 하나씩 줘요. 야들은 약 먹을 때만 <laughs> 하나씩 먹고. 근데 이게 맛이 되게 좋은가 봐요. 이 연어와 감자네, 이게는. 이게 그 심장 사상충 약인데 이게 회충이나 뭐 이런 것도 구충이 다 된답니다. 겨울에는 심장 사상충 약 먹일 필요가 없는데 야들이 이거 외부에서 이래 생활하니까 회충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겨울에는 한 달 건너가 하나씩 먹여요. 한 달 건너 하나. 여름에는 한 달에 하나. 겨울에는 두 달에 하나. 오늘 먹는 날이에요. 이게 그냥, 이 그냥 주면, 이 파란데 그냥 주면 잘 안 먹어요. 이게. 아, 해탈이부터 하나 먹고. 옳지. 먹네. 아, 그 다음 보리. 옳지. 가만히 있어라. 아이고, 니는 좀 가만히 있어라. 니야. 너 다 준다, 니. 너우리. 에? 아. <laughs> 자, 꿀떡 먹어봐. 아이, 다리야. 야, 니 엄마 먹는 건 니 뺏어 먹어보노, 그래. 오늘 너가 하나씩 먹을 건데, 뭐. 됐다, 됐다. 야, 재밌, 음, 하나 더 먹자. 자, 아이, 가만히 있어라. 야, 니 엄마 먹는 건 니가 자꾸 뺏어 먹노. 엄마는 엄마, 그 다음 니 뭐야. 자, 아, 가만히 있어라. 보리 니 좀 가만히 있어라. 옳지. 자, 옳지. 자, 맛있지? 아들 뭐 주머니 홀고 빨고 그래요. 그냥 뭐 엄청 맛있는가 봐요. 냄새가 고소하니 뭐. 가만히 있어라. 하나 더 줄게. 하나 앞에 하나씩이다. 이래 새나 갈라무면 하나. 니 어디가 가면 눈썹 위에 그래 다쳐가지고 보리는 보리는 눈썹 위에 찔리가 왔어. 돌아다니다가. 해달아, 해달아, 니 사료 먹나? 뭐 이거 뭐야? 어. 옳지. 자, 자자자, 옳지. 자, 아따 이놈 참 껄떡거리네 진짜. 자자자, 됐다. 해탈이는 맨날 무있겠네. 맛있지? 맛있나? 해탈아. 됐다. 아이고, 아이 좀 남았네. 세 통 묻다 하나? 아니, 앞에 한 통씩 묻는 셈이다. 나머지는 이거는 또 저 밑에 아들 갖다 줘야지. 그래서 너 오늘 됐어. 너거는 한 통씩 무시기네. 너거도 기다리라. 할배 좀 이따 갖다 줄게. 약 먹으러 가자. 풍경아, 일로. 까분다 풍경이가. 언니한테 자꾸 그러지 마라. 언니한테 자꾸 그러면 되나? <laughs> 풍경아, 장난하지 마라. 장난치지 마라. 너가 맛있는 거 왔다. 할배가, 에? 이거 오늘 약도 먹고 간식도 먹고 알았나? 호수야. 아이고, 한번 보자. 보자. 약 무야지. 아이고, 아이고. 됐다, 됐다. 앉아라요. 호수는 이리 오고, 누가 일로 올라. 저 봐라, 저 봐라.
풍경아, 그러면 안 돼. 풍경이, 그러면 안 돼. 보리야, 됐다 됐다. 누구야? 가만히 있어라. 앉아라. 가만히 있어라. 호수부터 먼저 먹고. 자, 호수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그 다음, 그 다음 누구야? 그 다음 풍경이 맞지? 야, 그 다음 풍경이 줄, 줄 거야. 야, 어이구, 잘 먹네. 또, 보리, 니 좀 점잖해라. 아이고, 싱겁다, 얘. 그 다음 또리, 또리도 뭐야지. 또리 하는 약을 잘 안 물라 그래. 호수하고. 자, 그러면 또리, 또리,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자, 호수 하나 더 먹고. 그치? 니는 이거 닦아 먹고. 맛있지? 됐다. 아이고, 맛있구나. 자, 가만히 있어라. 할배가 오늘은 세 나가 왔다, 세 개. 자자자자, 내가 하나 하나씩 물 수 있게끔. 아따라야. 자, 호수, 옳지. 풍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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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맛있지? 또리, 옳지. 니는 뭐, 또리, 니는 먹는 거 하나 참 점잖하게 먹는다, 야. 자, 호수, 옳지. 할배가 봐라. 저같이 가지고 뭐. 옳지. 저, 옳지. 아, 니는 이제 국물 닦아 먹어. 됐다. 이제 너는 또 하나 맞아 먹어야지. 맛있지? 구독자님이, 에? 너가 기업어가 보내줬는 거야, 알아? 고맙게 생각해라. 이? 자, 자, 호수부터 호수, 호수, 호수 뭐야지. 풍경이 니는 너무 설채야. 자, 가만히 있어도 할배가 다 줄 건데. 자, 또리, 또리, 또리. 옳지. 자, 호수, 호수 먹고, 옳지. 자, 풍경이 먹고 골고루 딱 할배가 정확하게 갈라준다, 하나? 누가 더 주고 덜 주고도 없이. 자, 됐어. 다 묻. 아따라, 야, 고마할 때라, 야. <laughs> 에? 아, 뭐, 없는 빈손 말로 자꾸 할로. 맛있기는 되게 맛있는가 봐요. <laughs> 야, 그래서 말 잘 듣는다고 할배가 약도 주고 이것도 주고 하잖아. 말 잘 들어라. 응? 우리 말 잘 들어. 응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, 우리 풍경이 봐라. 이게 이놈 참. 됐다, 이놈아. 이제 그말 들어, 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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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할배가 한번 놀아볼까? 예? 한번 놀아볼까, 이놈? 할배 실험 한번 해볼까? 예? 제, 예! 예? 할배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? <laughs> 호수도 이리 와봐. 호수도 이리 와봐. 에이그, 이놈아. 이놈. 어이, 알았어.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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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풍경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아이고, 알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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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하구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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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니 그저 할배가 좋아. 예? 니 그저 할배가 좋아. 응? 아이고, 이놈아. 됐다. 응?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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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다, 됐다. 됐다.